중층으로 오시는 사람이요. 자리를 좀 빼주시면 단상으로 오시면서 올라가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는 동안 3분 정도 제가 간 다음에 참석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저는 몰랐는데 되게 긴장했나 봐요. 어렵고. 갔다 와서 지금 목에 담이 들어서 되게 고개가 약간 왼쪽으로 안 돌아가는데, 아, 예. 잘하고 싶은데 아직 좀 어색하고요. 전 사실 예능 이렇게 본격적으로 이렇게 제일 유명한 제일 큰 프로그램을 한다는 게 그런 준비하는 마음가짐이 사실 망가지는 건 자신 있었는데 얼마 전에 아바타도 보셨겠지만 그러니까 사실 진짜 재밌게 우리끼리 즐겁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던지는 게 두렵지 않았는데 태현이 형 말대로 점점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. 열심히는 했는데요. 좀 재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다른 멤버들이 워낙 훌륭하고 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제가 다 좋아하는 분들이어서요. 주원 씨는 사실 처음 만났는데 너무 마음에 들고 착하고 잘생기고 좋은 마음씨 좋고 일도 잘하는 제 부려먹기 딱 좋은 동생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태현이 형은 진짜 조금 천재인 것 같아요. 최고의 소리가 아니에요. 승우 형님이 몸 던지셔서 한 걸 보고 질 수 없다라는 생각에 다음 촬영 때는 더 심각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좀, 근데 그것도 좀 그렇잖아요. 막 억지로 망가지고 억지로 웃기는 게 아니라 자연스러워야 되는데 좀 겁도 나고 어색했던 것 같은데요. 빨리 친해지고 빨리 적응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욕 안 먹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또